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내외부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풍경도 좋은 주택을 보러 충청북도 충주시 엄정면으로 왔는데요. 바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할 우리 주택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와 전이고 면적은 857제곱미터로 약 260평입니다. 또 주택은 2015년에 준공된 경량 철골조이며 주택의 면적은 85.2제곱미터로 약 26평이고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가스보일러, 그리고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2차선 도로와 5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들어오는 길은 4m 시멘트 포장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주택이 오늘 보여드릴 우리 주택이고요. 경계는 대략 이쯤부터라고 보면 될 거예요. 여긴 우리 주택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우리 주택만 사용하는 길이에요. 여기는 우리 주택의 옆 마당이고요. 옆 마당에는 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요. 또 태양광 아래는 주차장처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택은 이 태양광 덕에 월 50에서 60만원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소소한 용돈벌이로도 좋고 우리 주택의 큰 메리트이기도 합니다. 태양광 끝으론 농기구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컨테이너 창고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옆 마당이 시멘트로 마감되어 있어 마당 관리하기에도 편하겠습니다. 이쪽도 우리 토지고요. 텃밭 쪽은 옆 주택 소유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보너스 공간이라 생각하시고 장독대나 고추 말리는 자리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긴 깔끔하게 관리된 보일러실이고요. 이번엔 매물 소개에서 벗어난 이야기도 하나 해드릴게요. 요즘 부동산에 연락 없이 현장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로 인해 많은 매도자분들께서 당황하시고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현장은 꼭 부동산과 사전 예약 후 동행 부탁드릴게요. 다시 우리 주택을 보면 우리 주택 정원엔 장독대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요. 정원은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다만 경사진 부분으로 빠지는 면적이 있어 평소보단 작아 보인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이번엔 정원 중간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집 앞으로 낮은 산이 있어 그런지 풍경이 정말 좋았어요. 또 정원엔 텃밭도 만들어 두었네요. 주택 옆 공간은 시멘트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위쪽으로도 약간의 우리 토지가 있어 소소하게 텃밭자리로 사용할 수 있겠어요. 주택 뒤쪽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오면 집 앞으론 데크가 깔려 있고 위론 차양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 데크에서 티타임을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풍경을 본 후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주택 현관입니다. 현관은 넓고 깔끔했고요. 신발장도 수납 공간이 넉넉했어요. 여긴 거실이고요. 거실도 워낙 깔끔해서 크게 손볼 곳이 없었습니다. 또 거실에선 아까 보신 데크로 바로 나갈 수도 있고요. 거실에서 보는 풍경은 참 평화로웠어요. 여긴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된 느낌이었고요. 주방 크기도 넓은 편이라 테이블도 여유롭게 들어가고 싱크대도 기역자형이며 수납 공간이 위아래로 많았어요. 또 한쪽으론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론 긴 구조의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용도실이 넓다 보니 끝쪽으론 세탁실, 주방 옆은 살림을 보관하는 자리로 사용 중입니다.
주방과 방 사이의 공간은 수납장이나 장식장을 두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긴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구조가 좋고 깔끔했어요. 또 방 안쪽으론 화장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긴 넓은 공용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옆으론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제 내부 구조를 한 번 더 훑어볼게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소소하게 용돈벌이도 할 수 있는 우리 주택의 가격은 2억 6천만 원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장은 부동산과 동행 부탁드릴게요.